화장을 이렇게 달라.
이제 말리는 거예요?
다리가 너무 와.
와.
대박 사건.
와.
좋아요, 좋아요.
와.
프로네, 프로.
뭐야 이거.
오.
와.
사진 찍는 분도 기분.
이야, 깔끔하다. 집은 처음 공개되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그죠? 근데 인테리어가 감각적이다.
이뻐라. 오, 우리 SUNMI 씨.
누가 들어온다. 아, 매니저 비밀번호 알고 있구나.
신발장. 네.
SUNMI야.
엄마가 깨우는 것 같아.
엄마인데, SUNMI 엄마인데?
눈 떠야 돼. 눈을 뜨거라. 눈을 뜨거라. 안녕하세요. 저는 SUNMI랑 6년째 같이 일하고 있는 SUNMI 매니저 이혜주라고 합니다.
아.
SUNMI야. 광고 찍으러 와야 돼.
광고 날이야?
7시. 너 빨리 씻어야 돼.
야, 들어와서 깨우는 매니저 처음 봤네.
어머, 엄마랑 딸 같아.
자, 기지개! 기지개!
너무 잘한다.
빨리. 세상에.
씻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야, 30분 남았다. 야, 거짓말 아닌 진심. 빨리.
진짜
내가 할게, 빨리 씻어.
등교 보내는 것 같아, 등교.
어차피 이따 또 잘 건데 이렇게 대충 해도 되지.
언니.
응?
언니.
그만 불러.
나
헛소리 빨리 10분 내로 씻고 나와. 양심하네. 어제 머리 감았지?
아니, 저 샤워 안 했는데.
<laughs> 어제 <laughs> 연습했는데?
오늘 씻잖아요.
아, 세상스럽네. SUNMI야, 10분 내로 씻어야 돼.
들어. 안 돼, 나 잠깐만.
아빠 같아요.
SUNMI야.
힘이.
SUNMI야.
바디로션도 못 발랐어.
아이, 바디로션 안 발라도 괜찮아. 뽀송뽀송해.
뽀송뽀송해.
빨리 가자. SUNMI야. SUNMI야.
정말 많이 토닥토닥 거려준다.
고?
어떻게 풀어지도 않는데.
아니야. 다 포토샵이라는 게 있어, 우리나라에. 가자.
나 이거 귀신처럼 하고 가? 물미역, 물미역.
그럼 어떡해, 그럼.
머리도 안 말리고 지금.
물미역이라는데요?
아무거나 신어도 될 것 같은데, 그지? 슬리퍼 신어. 다 챙겼지? 핸드폰, 충전기.
그냥 바로 말
간다. 아니, 괜찮아. 가는 길에 그 창문 열고 말려.
아, 잠깐 봐도 둘만의 어떤 믿음이 확 보여.
안녕하세요.
휘파람을 부시네.
보통 음악을 듣는데
되게 잘 불어요, 근데.
아, 운전을 안정감 있게 하신다.
잠 못 자서 어떡해? 잠 못 자서 어떡해?
아이고야.
졸리다, 졸리네.
어떻게?
잠을 별로 못 잤나 봐요.
네. 그러니까 활동 전이니까 스케줄이 너무 많아.
걱정한다.
그거 뭐냐? 사진 봤거든? 응. 겁나 잘 나왔대.
아, 진짜?
근데 봤는데 잘 나왔대가 아니라 진짜 잘 나왔어. 거짓말 아니라 진짜 역대급이래.
아, 진짜?
어. True. 이거 많이 바르면 입술 부해지는 거 아니야?
아니, 방송 나오는데 그래도 입술은 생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방송 나오는데 그래도 입술은 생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너무 분홍해지지 않아? 그 순애 씨 같은 거 아니야? 야, 이거 봐.
미안해.
휴지 없어?
아니에요. 언니 이거 금방 금방 흡수된다.
창문을 열을까 에어컨을 크게 틀까? 근데 SUNMI야, 어? 너무 그렇게 하고 있으면 밖에 사람들이 네 얼굴이 보이지 않을까?
모르지 않을까?
그럼 조금 부끄럽지 않을까?
밖에서 알아보지 않을까요? 저렇게 창문을 열고. 버스 승객들에게 또 얼굴
가볼 텐데.
발견했지, 그럼.
진짜?
아, 얼굴 보면 알지.
버스.
버스 사람들이 조금 놀랍지 않을까?
그치, 내가 이러고 있으면.
어. 아침부터 조금.
미안해, 미안해 하지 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SUNMI 커피 어디 있어요?
여기요.
심하구나, 오늘 보니까, 지금 보니까.
응, 아파.
또 잘 챙기네요.
배 안 고파?
배 고픈데.
뭐 먹을래?
저거 촬영하면은
이제야 얼굴을 들었네.
아, 너무 너무 피곤하다.
졸려. 이선미에서 SUNMI 좀 됐네.
아니, 서. 무서워.
아니,
서.
화장을 이렇게 달라.
이제 말리는 거예요?
SUNMI 예뻐졌네. 아까 아침이랑 너무 다른 거 아니고?
오, 진짜.
어우, 늘씬하고 좋다. SUNMI야, 갑시다.
다리가 너무 와. 와.
오케이. 오케이. 대박 사건.
와.
좋아요, 좋아요.
와.
프로네, 프로.
뭐야, 이거. 와.
사실 찍는 분도 기분.
저 너무 예쁘다, 저거. 예쁘네. 이거 예쁘다. 예전에 그 뭐지? 서른이가 그 맨날 그거 있는 거 보고 참 부러워했는데 SUNMI도 청바지 찍고 싶다 이러면서. 어떻게 마음에 잘 드시는지.
아유, 물론이요.
뭐 혹시 뭐 계약하신 거 후회하시는 건 아니신지.
쭉 갑시다.
쭉. 최고의 칭찬.
야, 광고주한테 또 어필도 잘하고.
쭉 가지. 우리 계속 할 수 있을 것 같아.
야.
SUNMI야 다 했어. 어마어마했어.
오케이. 이야. 오케이, 좋습니다. 자.
오! 맞다.
느낌. 어머, 어머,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왜 이래?
왜 이러는 거야? 끝났는데
왜 이래?
일로 와, 빨리. 아직 촬영 많이 남았어.
어? 어이구.
정신 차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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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원숭이 흉내를.
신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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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
이게 그냥 제가 촬영장에서 분위기가 좋아요.
아, 오케이.
근데 매니저는 왜 말리는 거예요?
저 에너지 빠질까.
아, 체력 분배. 체력 분배.
일이 남아있으니까.
언니 나도 언니.
나 어디 가야 돼?
아, 언니 들어볼래.
SUNMI 빨리 옷 갈아입게 해주세요.
아니.
알았어, 어부 봐.
뭐 하는 거야?
왜 이래, 왜 이래?
귀여워, 어떡해.
오케이.
와, 빨개 배경이.
멋있다.
예쁜다.
와.
수고하셨습니다.
기분 좋아진다. 아, 일 끝나면 더 좋지.
있어라 좀. SUNMI야 사진 찍어줄게. 사진 찍어줄게. 아, 아니 배터리가 없어.
아, 왜 꺾으시는 거야?
더 크게 보이고.
길어 보이잖아요.
아, 그래서
길어 보이게.
하나 배웠네.
넌 내 편이어야 돼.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직도 흥이 있어.
야, 끝까지 화이팅 해주는구나.
또 뵐게요. 또 뵐게요. 또 뵐게요. 어디 보자. 이거 어디 보자. 이거 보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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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늘 오리 표정이 너무 슬퍼.
오, 오리 한없이 웃고 있는데?
아니야. 내 오리.
뿡뿡뿡. 나는 왜 오리를 닮았을까?
너 오리랑 똑같이 생겨가지고.
제가 오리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어봤는데.
<laughs> 너무 똑같이 나한테 삐졌을 때처럼 쭉 빼. 그렇지.
닮았어.
너 근데 그렇게 안 해도 닮았어. 안경점? 안경점은 왜?
언니 나랑 기사 사진 찍힐 때마다 언니 표정 이러고 있는 거 알아? 모자이크가 돼도 인상 여기 미간에 주름이 보여 이게. 내가 봤을 때는 안경을 좀 바꾸면 이 안경을 이제 버릴 때가 된 것 같아. 일단 내려봐. 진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나 약간 왜 이렇게 부모님 데리고
딸내미 앞이 보이지 않아. 야, 이거 색깔이 솔직히 야.
이런 거 어때 언니? 알이 이렇게 좀 큰 게 더 이렇게. 어이구.
야, 이게 너무 어려 보이지 않아?
아니야.
안경이 핑크색이라고.
봐봐. 언니 원래 안경이랑 비교.
원래 안경.
봐봐. 자, 거울 한번 보자. 자, 응.
어?
그리고 이걸 다시 써봐. 봐봐. 얼마나 험상궂어.
아니.
얼마나 험상궂어. 다시.
야, 언니 핑크를 어떻게 쓰냐?
그럼 아니 알았어. 그럼 핑크 말고 언니 핑크 안 좋아하는 거 아니까 그러면은 이거. 요즘에 이렇게 얇은 테가 이게 이거 이쁘다
좋다, 좋다, 좋다.
이거 귀엽다.
진짜.
아니, 나 안경 뭐 그게 크게 상관없는데 난 내가 너무 귀여워 보이는 게 싫어. 지금 내가 귀여워 보인다는 소리야, 지금.
언니! <laughs> 뭔 소리야.
아니, 너무 귀여워 보이잖아, 지금. 그지? 내가 이렇게 야, 똑바로 해 이렇게 했다고 쳐봐.
무서운데?
확실해?
<laughs> 되게 단호해 보여.
그래?
어. 아니 가만히 있어 이거.
가만히 있어.
어.
괜찮아?
어. 이거 하자. 이걸로.
안경 한번 써보실게요.
네.
잘 보이시죠?
괜찮아?
응.
어때?
응.
괜찮아?
응. Good.
잘 쓸게.
응?
잘 쓸게.
쓰고 다녀야 돼.
알았어. 네, 오늘부터 이거 쓸게.
아, 이쁘네.
안녕히 계세요.
신기하네.
진짜. 언니 근데 진짜 잘 어울려.
그래?
응.
오늘 내가 셀카 찍어서 꼭 올리도록 하지.
진짜 잘 어울려.
SUNMI가 사줌. 와, SUNMI 진짜 12시간 넘게 걸렸다.
여긴
피곤한데 내 안경까지 맞춰줘. 울지 않을 거야.